강원 도민들이 입은 코로나십구 피해를 극복하는 데 종합적인 지원책을 모색하자며 국민의힘 소속 강원도의회 의원들이 코로나십구 피해 대책 지원 특별위원회 구성을 공동 발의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도의회 여야 사이의 놓인 벽을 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오늘 뉴스앤이슈 국민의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각각 연결해서 코로나십구 특위 구성에 대한 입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원도의회 국민의힘 심상화 원내대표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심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수고 많으십니다.
심상화입니다.
네, 코로나십구 피해 대책 지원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이, 그, 이 안이 결국 운영위원회 표결에서 부결이 됐네요.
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좀 일단 하실 말씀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우선 코로나십구로 모든 이제 강원도민들께서 너무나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강원도의회가 이제 협치에 실패하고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보이게 된 점, 도민 여러분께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코로나로 정말 힘든 시간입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은 정말 죽겠다고 하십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네네.
또한 코로나로 인해 세상도 엄청난 속도로 지금 급변하고 있는데요. 코로나가 끝난 이후의 세상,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변화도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에 대한 준비를 하자. 도정은 도정대로, 도의회는 도의회대로 할 수 있는 일들을 하자.
네.
그래서 특위 구성을 제안했습니다.
네네.
국민의힘은 같이 하자고 수차례 제안을 했고 민주당은 싫다고 거부했습니다. 거부를 했습니다. 누가 뭐 정쟁을 만들었겠습니까? 누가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까? 민주당이 코로나 협치 제안을 일단 큰 틀에서 수용을 하고 그 안에서 각론을 채워나갔으면 이런 정쟁이 어, 있었겠습니까?
네.
또 이제 민주당 도의원 개개인을 설득하는 노력이 없었다고 합니다. 야당 의원이 뭘 하려면 뭐 민주당 도의원 하나하나 만나서 뭐 애걸복걸이라도 했어야 한다는 겁니까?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네.
코로나 협치 제안을 거부하고 그래서 코로나를 정쟁화하고 또 그 책임을 국민의힘에 씌우는 민주당의 이제 언론 플레이의 유감입니다.
네, 그러시군요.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은 잠시 후에 또 저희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원내대표님, 반대 여섯 건, 찬성 세 건, 기권 한 건으로 부결됐다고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운영위 여야 구성비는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칠 대 삼으로 되어 있습니다.
칠 대 삼.
아마 민주당 의원 한 분이 기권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어, 우리 심 원내대표께서는 이번 특위 구성이 부결된 이유 뭐 좀 파악을 하고 계시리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뭐라고 보십니까?
크게는 두 가지 이유라고 보는데요.
네네.
첫 번째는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대표 발의를 해서고요. 둘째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공동 발의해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기에 하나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원래 십칠 일 운영위원회에 올라간 특위 구성안이 코로나 특위 말고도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네네.
그런데 진상조사 특위도, 레고랜드 진상조사 특위도 있었는데요.
네.
우리 국민의힘에서 레고랜드 특위를 뺐습니다.
네.
그만큼 최대한 코로나 특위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협치를 위해서 노력한 것인데요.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여당 의원님들도 발의한다던 특위 구성안을 다 내렸습니다.
네.
왜 내렸을까요? 대체 왜 내렸는지 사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음.
코로나 특위도 하고 여당 의원님들이 원하는 특위도 하면 되지 왜 국민의힘이 하겠다는 코로나 특위 막겠다고 여당 의원님들 특위까지 포기를 합니까?
네. 네. 예.
사실 이런 게, 이런 정치는 해서는 안 됩니다.
음. 그래서 협치 실패에 대한, 어, 안타까움을 또 피력을 하신 것 같은데, 어, 원내대표님, 코로나십구 피해 대책 지원 특별위원회 꼭 필요한 이유는 뭘까요?
네. 네, 여러 이유가 있는데요.
네.
가장 그 첫 번째 이유는 의료진과 지금 민간군이 합심하여 이제 코로나십구 확산을 이제 방지하기 위한 이제 방역 활동이라든가 백신 확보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네.
하지만 코로나십구 국면이 이제 장기화로 인해 갖고 경제적, 사회적, 뭐 심리적 타격은 올해 더욱 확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음, 네네.
그래서 우리 강원도의회 차원에서 검역 조치 강화도 하고 대응 매뉴얼도 개선하고 피해 지원 방안 마련 등 근본적인 이제 코로나십구 감염병 관리 대책 방안을 좀 논의하고 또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한 도민들의 불안감도 해소하고 장기적 피해를 최소화할 종합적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인데요.
네네. 네.
최문순 지사님은 코로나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전 실국장들을 다 모아서 긴급 대책회의를 열곤 합니다.
네.
재난안전실장도 부르고 보건복지여성국장도 부릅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긴급 대책이라는 게 모든 부서를 총괄해야 나오는 겁니다.
네.
그런데 우리 강원도의회는 재난안전실은 기획행정위 소관이고 보건복지여성국은 사회문화위 소관이고, 네, 기행위는 보건복지여성국장에 대한 보고를 못 듣고 자문위는 재난안전실 실장, 그 재난안전실장의 보고를 못 듣습니다.
각각, 예. 예. 네네.
그래서 우리 강원도의회도 코로나십구가 워낙 긴급하니까 모든 부서를 총괄할 수 있게 특위를 만들자고 제안한 겁니다.
네네.
그런데 다, 민주당에서는 다른 지역에서 그러니까 하냐 마냐 이런 게 그 중요한 문제는 사실 아니라고 보고요.
음.
서울시의회라든가 경북도의회, 제주도의회는 특위 구성을 운영 중입니다.
또한 이월 일일에는 국회 이제 여야 원내대표가 코로나십구 이제 시급성을 감안해서 특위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를 했고요.
네. 네. 음, 다른 지역도 그럼 특위가 운영되는 곳이 있다는 거네요.
예, 있고 지금 준비하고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작년 사월, 칠월, 십일월 이렇게 그, 지금 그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그 국회에서 박병석 이제 국회의장께서도 지체 없이 이게 구성해야 한다 하고 또 다시 한번 강조를 또 한 번 하셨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우리 강원도의 민주당은 코로나 특위 실효성이 지났다고 하는데 민주당의 논리로 보면 결국 최문순 지사님께서 잘하고 계시니까 도의회는 도지사님 하시는 대로 충실하게 따르면 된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그런데 그러면 도의회가 왜 있겠습니까?
음.
존재의 가치가 없는 겁니다.
<laughs> 예, 그러면 원내대표님 말씀대로라면 일원화된 채널로 뭐 예방과 극복 대책 강구에 대한 힘을 좀 분산시키지 말고 주력을 좀 다 하자. 이런 데 좀 큰 의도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위 구성에 대한.
네, 그게, 예, 그게 특위의 그 목적입니다.
예, 다른 지역도 특위를 운영하는 곳이 있고 지금 특위를 구성하고 있는 곳도 있고.
예, 국회도 논의하고 있고요.
예. 네, 그래서 강원도로서는 더 이상 늦춰줘서는 안 된다라는 바람이신데, 어, 그런데 이후에 각 도당이 논평을 통해서 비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네.
이 부분에 대한 입장은 어떻습니까?
좀 말씀드리면 민주당 도당에서 정치는 여야 상대방이 있는 것이다.
네.
또 협의 과정도 필요하다. 개개인의 동의를 구해야 한다.
네.
뭐 그렇게 저희 국민의힘이 얘기를 했거든요.
네, 개개인의 동의, 예, 예.
이건 잘못됐고요. 예, 예. 아까 뭐 저도 제가 말씀드렸고요.
예, 말씀하셨죠. 예.
그런데 여야 공동 발의로 하자고 제가 수차례 제안했습니다. 여당에서 거부를 한 것이고요.
네.
지금도 동참해 주기를 제안하고 협의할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민주당에서는 국민의힘 도의원들이 나를 따르라는 식의 특위 구성을 제안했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따르라고 한 적이 없고요.
네.
민주당 주도로 하고자 한다면 이에 따를 의사도 있다고 성명서에도 밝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네.
또한 이제 코로, 코로나십구가 뭐 일 년이 지난 지금에서 대책 마련을, 그 대책 마련을 위한 특위 구성은 자칫 뭐 옥상 옥의 우려가 있다. 시의성과 실효성을 담보하기 어렵다라고 하는데 이것 또한 아니고요.
네. 예.
코로나는 아직 진행 중이고 이미 늦은 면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코로나 이후의 상황은 지금이라도 대비하지 않으면 저는 늦다고 보거든요.
음, 어찌됐든 원내대표님, 일단 도민들의 경제 안정, 민생 안정이 가장 중요하다는 그, 그 기치는 뭐 여야 다 똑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예, 강원도 재난지원금 지급에도 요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당의 입장이 궁금한데요.
아, 뭐 당의 입장일 수도 있고요.
예.
뭐 저의 개인적인 뭐 소견일 수도 있는데요.
<laughs> 예, 예.
일단 도에서는 정부의 사 차 재난지원금 지급 방향을 보고 그걸 보완하는 방향으로 갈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세요? 예.
예, 전 도민 지급이냐 또 선별 지원이냐 사실 각각 장단점이 있다고 봅니다.
네.
일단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정말 이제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일단 그분들에게 어, 정말 긴급하게 집중적으로 지원할 필요성이 있고요. 또한 선별 지원은 사각지대와 이제 그 불공정한 잣대로 제외되는 사람들이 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네네.
또 전 도민들에게 지원을 해서 소비 여력이 늘어나면 궁극적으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도 뭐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딱 어느 것이 좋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으나 중요한 것은 뭐 이건데요.
네.
이번 재난지원금이 마지막일까요? 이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랬으면 좋겠는데요.
아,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아무도 모릅니다.
네네.
아마 마지막이 아닐 가능성이 더 높, 높다고 보는데요.
아, 예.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음.
그러니까 코로나가 끝난 뒤에도 계속 지원해야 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데요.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우리 강원도는 재정 상황이 사실 좋지 않습니다. 이, 그래서 이제 장기적인 안목에서 재정 상황을 보고 알맞게 예산을 짜는 게 사실 중요합니다.
음, 그게 중요하죠. 네, 의원님.
예, 그,
예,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대표님. 네.
네.
뉴스앤이슈 지금까지 국민의힘 심상화 원내 대표였습니다. 이번에는 더불어민주당